자, 하나, 둘, 셋. 아, 아. 잘 들리나요? 아, 좋아요. 자, 우리 친구들. 자, 전사님이랑 손가락 내밀고 한번 인사해 볼게요. 자, 검지손가락 펴고, 샬롬! 자, 샬롬. 한 주 동안 잘 지냈어요? 아, 다들 잘 지냈구나. 좋아요. 자, 우리 친구들. 어, 전사님 생각에 왜 이렇게 오랜만에 보는 것 같죠? 맞나요? 맞아요. 우리 지난주에는 어디서 예배했어요? 맞아요. 지난주에 위에서 예배했었죠. 그쵸? 오늘 그러면은 우리 벌써 이 주가 지났지만 우리 이 주 전 말씀 한번 풀어볼까요? 자, 오늘은 그러면은 우리 친구들 못 맞추더라도 전사님 선물 다 줄게요. 알겠죠? 자, 퀴즈 한번 풀어볼 사람 여기 앞으로 한번 나와보세요. 자, 자, 여기 말씀 피피티 한 번만 눌러주세요. 자, 자, 좋아요. 좋아요. 자, 우리 첫 번째 문제부터 한번 풀어볼까요? 두 번째 문제부터 풀어볼까요? 첫 번째 문제부터 풀어볼까요? 자, 알겠어요. 자, 첫 번째 문제 나와라.
야!
자, 첫 번째 문제. 사람과 질그릇 모두 다 이것으로 만들어졌다라고 했죠. 전사님이 봉지에 담아왔었었는데 기억나요? 자, 그거는 뭘까요?
죽을!
질그릇.
죽을! 제가 맨 마지막에
맨 마지막에 맞출 거예요.
자기가 지, 라, 으, 흑, 흑, 흑,
주한이.
흑, 흑, 흑,
자, 또 안 한 사람 누가 안 했어요?
흑,
흑, 다리, 흑.
흑,
자, 인비도 안 했죠.
흑.
흙으로. 사람이 흙으로 만들어졌어요? 우리는 흙으로 만들어졌어요? 자, 맞는지 한번 볼까요? 맞아요. 성경에 보면 사람을 하나님께서 흙으로 직접 빚으셨다라고 얘기하죠. 그쵸? 자, 다 맞았어요. 박수! 자, 다 맞았어요. 자, 두 번째 문제도 나와라 한번 해볼까요? 자, 두 번째 문제 나와라.
와. 자, 질그릇 같은 우리는 쨍그랑하고 깨져서 죽게 되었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의 보배이신 누구누구누구를 보내주셔서 살 소망이 생겼어요. 그분은 누구인가요? 그분은 누구죠? 자, 우리는 누구를 믿으면 살게 돼 있어요?
예수님, 예수님, 예수님. 어차피 징징.
예수님, 예수님,
예수님, 예수님, 예수님, 예수님.
주한이, 예수님 할 수 있어. 예수님. 이 누구야? 십자가 위에 누구야? 누구야? 누구지? 아빠인가?
아니,
누구야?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아이고, 괜찮아? 자, 예수님.
예수님,
예수님. 오, 했어요. 예수님. 자, 정답은? 정답은 이랑이 알고 있어요. 인비도 알고 있죠, 그죠? 자, 정답은 누구죠? 자, 크게 한번 말해보세요. 정답은 시작!
예수님.
자, 정답은 뭐예요? 맞아요. 예수님 맞아요. 자, 잘했어요. 박수. 자, 이제 마지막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자, 마지막 문제 나와라. 자, 아! 우리의 보배이신 예수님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의 능력으로 낙심하지 않아요. 예수님의 능력으로 예수님을 끝까지 자랑할 수 있어요. 맞으면 O, 틀리면 X. 자, 하나, 둘, 셋 한번 해보는 거예요. 자, 하나, 둘, 셋. 맞아요? 맞아요? 예수님 맞아요. 자, 우리는 우리는 언제든지 낙심하지 않고 예수님의 능력으로 예수님을 끝까지 자랑할 수 있어요. 자, 머리 위로 동그라미 한번 해보세요. 잘했어요. 자, 자, 머리 위로 동그라미 한 사람들은 다 선생님한테 가서 맛있는 간식 하나씩 받아가세요. 동그라미 잘했어요. 자, 근데 우리 친구들 간식 지금 먹으면 될까요? 안 되죠? 좋아요. 우리 주한이 잘 말했어요. 자, 우리 하원이도 저기 가서. 자, 과자 하나씩 받으세요. 자, 자, 어? 오늘은 도현아, 이거 봐. 어때? 어떤, 어떤, 어떤 꼬마가, 와, 심상치 않은 옷을 입고 있어요. 그쵸? 어? 그치. 방패랑, 그치. 자, 오늘 성경 얘기 궁금하죠? 그쵸? 자, 우리 말씀 먼저 한번 읽어볼게요. 자, 전사님 따라서 읽으세요. 그러므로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취하라. 이는 악한 날에 너희가 능히 대적하고 모든 일을 행한 후에 서기 위함이라. 에베소서 육 장 십삼 절 말씀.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어? 자, 전사님 사진 한 개 보여줄게요. 한번 봐봐요. 자, 어? 누가 화면을 안 보지? 자, 누가 화면을 안 볼까? 자, 화면 다 보세요. 자, 어? 싱. 우리 친구들, 바람이 시원하게 부는 날에 자전거를 타고 가면은 기분이 어때요? 자전거는 어때요? 그쵸? 기분이 좋죠, 그쵸? 바람도 느낄 수 있고 또 속도도 우리 친구들이 즐길 수 있어요. 맞나요? 어, 맞아요. 어, 그런데 가만히 보니까 우리 친구가 자전거를 잘 타고 있는 것 같아요? 못 타고 있는 것 같아요? 맞아요. 전사님 보기에는 잘 못 타고 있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자전거 타다가 넘어지면 어떻게 돼요? 어, 넘어지면 어떻게 돼요? 자전거 타다 넘어졌는데 저는 하나도 안 아파요. 손 들어보세요. 아, 진짜 우리 친구들 하나도 안 아파요? 그렇지 않을 텐데. 자, 우리 친구들 자전거를 타려면 머리에 뭐를 써야 돼요? 아는 사람? 뭐예요? 모자, 헬멧. 맞아요. 헬멧을 써야 돼요. 그리고 또 팔에는 뭘 끼워야 돼요? 팔꿈치에는 보호대를 끼워야 되고, 그리고 또 여기는 어디예요? 자, 우리 친구들 무릎 한번 만져보세요. 무릎, 자기 무릎, 무릎. 팔꿈치 만져보세요. 팔꿈치, 팔꿈치. 자, 자전거 타다 여기 박으면 아플까요? 안 아플까요? 피 날까요? 안 날까요? 그러면 여기 뭐를 끼워야 돼요? 맞아요. 보호대를 안 끼우고 타고 있잖아요. 그쵸? 잘하고 있는 거예요? 아니죠. 그쵸? 너무 위험하죠. 그죠? 맞아요. 그래서 보호대도 끼고 발꿈치, 아, 저기 무릎 보호대도 끼고 헬멧도 썼어요. 이제 안전한가요? 맞아요. 이제 넘어져도 다치지 않아요. 그런데 이렇게 보호대가 없이 넘어지면 어떻게 될까요? 다쳐요. 피가 나요. 그리고 아프고 울게 될 거예요. 슬플 거예요. 그리고 더 심하면 어디 가야 돼요? 우리 친구들 주사 맞는 거 좋아해요? 엉덩이에 주사? 오늘 주사 맞으러 갈 사람. 주사 맞으러 갈 사람. 병원 갈 사람. 아무도 없죠? 싫어요? 자, 싫은 사람 손 들어보세요. 그러면은 보호대를 잘 입어야 되겠죠? 그쵸? 맞아요. 오늘 그러면은 우리 친구들 보호대를 전사에 알려줄 테니까 잘 입으세요. 알겠죠? 자, 이, 잘 입을 수 있는 사람. 아, 좋아요. 손 잘 들었어요. 좋아요. 오늘 보호대 안 입는 사람은 병원 가는 거예요. 주사 맞으러. 자전거 말고 오늘은 우리 생활하면서 입는 거 입을 거예요. 자, 알겠어요. 자, 오! 자, 오! 자, 한번 보세요. 자, 이 사람은 뭐 하는 사람인 것 같아요? 맞아요. 군사예요. 군인이에요. 군인. 그런데 오늘 성경에 보면 전도사님도 그리고 또 옆에 엄마 아빠 한번 보세요. 엄마 아빠. 엄마도 그리고 나, 나를 한번 보세요. 나는 누구예요? 애기들. 애기들도 다 하나님 앞에서 전신갑주를 입어야 되는 사람이라고 이야기해요. 전신갑주가 뭘까요? 너무 어려운 말이죠. 그쵸? 그런데 우리 아까 자전거 탈 때 입었었던 헬멧이랑 보호대랑 똑같은 말이에요. 자, 한번 한번 뭐가 있는지 왜 입어야 되는지 한번 볼게요. 자, 이걸 왜 입어야 되냐면 이걸 왜 입어야 되냐면 우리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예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들은 누구와 전쟁을 해요. 그런데 이 전쟁은 그냥 일반적인 전쟁이 아니라 바로 영적인 전쟁이에요. 누구와 영적인 전쟁을 할까요? 네? 누구요? 와, 맞아요. 진짜 어려운 말인데 마귀랑 전쟁을 해요. 근데 우리 친구들 전쟁을 하는데 맨몸으로 나갈, 나간 사람이 있을까요? 아, 맨몸으로 나갈 거예요? 그러면은 아마 금방 전쟁에서 지고 말 거예요. 어, 여기 앞에 보세요. 마귀가 어때요? 표정이 어때요? 착해요? 착해 보여요? 맞아요. 나빠 보이죠? 그쵸? 이빨이 어때요? 뾰족뾰족 엄청 날카로워요. 그리고 또 꼬리는 있어요? 없어요? 엄청 나빠 보이죠? 그죠? 머리는 또 뭐가 났어요? 무서운 뿔이 났어요. 이 사람 누구예요?
마귀예요. 우리 마귀가 친구들을 공격하면 우리 어떻게 해야 돼요? 그냥 져야 돼요? 그러면 이겨야 되겠죠? 마귀랑 싸워서 자기가 혼자 이길 수 있는 사람? 아, 맞아요. 혼자서는 이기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무기를 주셨어요. 뭘 주셨다고요? 맞아요. 하나님의 무기를 주셨어요. 한번 하나씩 하나씩 뭘 입고 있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여러 개 입고 있는 것 같아요. 한번 볼게요. 아, 근데 우리 친구들 마귀랑 싸우는 거 안 무서운 사람 있나요? 아, 안 무섭구나. 그런데 전도사님 좀 무서워요. 전도사님 좀 무서웠는데 무서워할 필요가 없대요. 왜냐면 왜냐면 이 전쟁에서 이미 예수님께서 승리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만 믿으면 예수님이 선물해 주신 각종 보호구, 무기로 우리 마귀를 이길 수 있기 때문이에요. 자, 한번 알아볼게요. 자, 우리 친구들. 자, 여기 아무것도 입지 않은 동산이가 있어요. 자, 동산이에게 차례대로, 차례대로 입어야 할 전신갑주를 한번 입혀볼게요. 자, 나와라. 야. 아, 어때요? 어때요? 아, 부끄럽겠죠, 그쵸? 자, 우리 어머니들 약간 얼굴이 미소가 번지시는 것 같은데, 네. 자, 뭐 먼저 입어볼까요? 아, 맞아요. 이 허리띠는 바로 성경에 보면 진리의 띠라고 되어 있어요. 자, 우리 친구들 걸어가는데 이 허리띠가 없으면 바지가 어떻게 될까요? 바지가 어떻게 돼요? 그렇죠. 이렇게 휘리릭 흘러내리고 말겠죠. 그러면은 제대로 걸을 수 없고 제대로 전쟁을 치를 수 없을 거예요. 그래서 옷을 허리띠로 단단히 묶는 것처럼 마귀와의 전쟁에서 흔들리지 않으려면 예수님이 주신 진리로, 진리의 허리띠로 우리의, 우리의 생활을 이렇게 매고 예수님을 따라해요. 자, 뭐라고요? 진리의, 진리의 허리띠. 맞아요. 자, 두 번째는, 두 번째 나와라. 얍. 두 번째는, 어? 뭐예요? 맞아요. 자, 성경에 보면 의의 호심경이라고 옛날에, 옛날 성경에는 의의 호심경이라고 돼 있고 요즘에 의의 흉배라고 돼. 이거 노래 좀 꺼주세요. 네. 자, 친구들, 의의 호심경은 뭐냐면은, 자, 우리 친구들, 우리 친구들 몸에서 가장 중요한 데가 어디일까요? 어디예요?
어디예요? 맞아요. 가슴 안에 있는 심장, 심장을 막아주는 그 단어가 오늘 바울이 사용한 의의 호심경이에요. 어디를 막아준다고요? 심장을 막아줘요. 전쟁에서는 머리와 심장을 지키는 게 상당히 중요해요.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의의 흉배로 가슴을 보호해야 해요. 그래서 우리 마귀가 우리를 속일 거예요. 어떻게 속이냐면, 너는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야. 하나님의 기뻐하시지 않는 말, 행동, 생각을 하잖아 라고 우리를 속삭여 우리를 속이려고 할 때 우리는 의의 흉배를 입으면 우리가 의로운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의롭기 때문에 우리는 마귀와 싸워서 이길 수가 있는 거예요. 자, 우리 가슴에는 뭘 찬다고요? 의의 흉배. 맞아요. 의의 흉배, 의의 호심경. 우리 부모님들은 호심경으로 외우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또 뭘 써야 될까요? 아, 뭘 쓰냐면 신발을 신는군요. 그쵸? 뭘 신냐면 바로 복음의 신이에요. 자, 신발은 뭘 신는다고요? 복음의 신은 바로 복음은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 것을 복음이라고 이야기해요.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이 주신 복음을 기억한다면은 좀 힘든 날도 우리는 이 복음의 신을 신고 잘 걸어갈 수 있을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 발에는 뭘 신어야 된다고요? 맞아요. 복음의 신. 자, 그리고 이제 머리로, 아, 손으로. 자, 자, 어, 왜 머리가 아닐까요? 자, 네 번째는 바로 우리 왼손에 지금 뭐가 생겼어요? 맞아요. 믿음의 방패요. 방패는 아주 중요해요. 왜냐면 마귀가 우리를 넘어뜨리려고 여러 가지 공격을 할 거예요. 그때 우리는 뭐라고 대답하면서 막아낼 수 있을까요? 나는 누구를 믿어? 맞아요. 나는 예수님을 믿어. 나를 속이지 마, 마귀야. 나는 예수님을 믿어. 라고 믿음의 방패로 우리는 방어를 할 수 있어요. 자, 이준아, 이거 봐봐. 믿음의 방패 봐봐, 방패. 우와, 진짜 멋있다, 그치? 자, 방패 들었으면 그 다음 뭘까요? 아, 이제 전사님이 좋아하는 투구가 나왔어요. 자, 다섯 번째는 바로 구원의 투구예요. 뭐라고요? 마귀와의 싸움에서 우리 중요한 머리를 보호하려면 우리는 구원의 투구를 써야 해요. 우리는 때로 마귀가 우리에게 이렇게 속삭여요. 너는 구원받지 않았어.
너는 아니야. 교회 다니는 사람들 중에 구원받은 사람들이 있는데 너는 아니야. 왜냐면 너는 그렇게 예수님을 잘 믿지 않잖아. 너는 구원받지 않았어. 라고 우리를 속이고 우리를 의심하게 만들어요. 우리 친구들, 부모님들 맞을까요? 맞나요? 그렇게 생각하신 적 있으세요? 저는 그렇게 생각한 적이 있는데 그때마다 우리는 구원의 투구를 우리는 쓰고 있어요. 자, 뭐를 써야 된다고요? 맞습니다. 자, 그리고 자, 지금까지 총 몇 개가 나왔어요? 자, 친구들 지금까지 총 몇 개 나왔어요? 자, 이제 하나가 남았는데 지금까지는 다 방어하는 것 같아요? 공격하는 것 같아요? 맞아요. 지금까지는 다 방어하는 거예요. 우리가 방어를 이렇게 많이 해야 된다면 마귀가 강한 상대일까요? 약한 상대일까요? 맞아요. 강한 상대예요. 마음에 들진 않지만 마귀는 우리를 쉽게 이길 수 있는 아주 영적이고 아주 강한 상대예요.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진리의 허리띠, 그리고 의의 호심경, 복음의 신발, 믿음의 방패, 구원의 투구가 없으면 우리는 하루에, 하루에도 여러 번 넘어지고 말 거예요. 그렇다면은 우리가 이런 마귀의, 마귀의 공격으로부터 자유로워지는 방법이 있어요. 바로 뭐냐면 우리가 먼저 마귀를 공격하는 거예요. 자, 공격하려면 뭐가 필요해요? 주먹으로 이길 수 있나요? 주먹으로 이길 수 있어요? 전사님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뻥이에요. 맞아요. 손에 어, 뭐가 생겼어요? 칼. 칼은, 칼은 뭘까요? 칼은 바로 성경에 보면 마지막으로 이제 진짜 우리가 방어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마귀를 공격할 수 있는 무기가 있어요. 바로 성령의 검, 곧 말씀의 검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마귀는 두려워하는 것이 없어요. 딱 한 가지만 빼고요. 바로 하나님의 살아계신 말씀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일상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말씀으로 충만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는 말씀을 많이 읽고 말씀을 묵상하고, 우리 친구들 말씀을 많이 외우죠. 그쵸? 그쵸? 한 달에 한 번씩 앞에 나와서 외우잖아요. 그죠? 그 말씀이 바로 우리 입에서 나올 때 사탄은 우리를 두려워해요. 우리를 무서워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두려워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장 두려워하는 마귀는 하나님의 말씀으로만 대적할 때 마귀는 제자리에 있을까요? 마귀가 도망갈까요?
맞아요. 어디서 볼 수 있어요? 맞아요. 성경에서 볼 수 있어요. 예수님의, 예수님과 또 예수님의 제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이야기했을 때 마귀가 그 자리에서 견디지 못하고 떠나갔던 것을 우리는 많이 보았어요. 자, 우리 친구들 한 번만 더 복습해 볼까요? 자, 허리에는 뭐를 매야 된다고요? 진리의, 맞아요. 진리의 허리띠. 그리고 또 우리 중요한 방어, 어디를 방어해야 돼요? 심장, 가슴에는 뭘 매야 돼요? 의의 흉배. 그리고 또 우리 신에는 뭘 신어야 돼요? 맞아요. 늘 복음의 신을 신고 걸어가야 해요. 그리고 또 너는 구원받지 않았잖아. 내 생활을 보니까 난 구원받지 않은 것 같아 라는 믿음이 들 때 우리는 뭐라고 이야기해야 돼요? 아니야, 나는 예수님을 믿어. 예수님을 믿음으로 나는 구원받았어 라고 구원의 투구까지 이렇게 중요한 방어를 해야 돼요. 그리고 또 마귀를 어떻게 물리쳐야 되죠? 마귀를 어떻게 물리쳐야 돼요? 그냥 가! 막 이렇게 떼쓰면 될까요? 그냥 가! 하면 갈까요? 아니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 성령의 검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마귀를 물리칠 수 있어야 해요. 자, 우리 일상생활 속에서 그러면은 마귀가 어떻게 우리 친구들을 속이는지 전사님이 이야기해 줄게요. 한번 잘 보세요. 자, 지금부터 이야기하는 거는 나쁜 마음이에요. 자, 어떤 거 같아요? 여기 오빠와 지금 누구의 장난감을 뺏었어요? 하랑이가 누구 장난감을 뺏었어요? 아, 우리 하랑이는 안 그런데요. 맞아요. 하준이는 그럴까요? 아, <laughs> 하준이 눈을 감았어요. <laughs> 안 볼란다 했어요. 자, 우리 친구들 동생 장난감 뺏고 동생 때리면 돼요, 안 돼요? 누가 주는 마음이에요? 마귀가 주는 마음. 자, 그럼 반대로. 자, 우리 동생들 언니 오빠 말 안 듣고 언니 오빠한테 까불고 싸우고 하면 돼요, 안 돼요? 돼요, 안 돼요, 황희준? 누나 때리면 돼요, 안 돼요? 누가 가르쳐 주는 거예요? 마귀가 가르쳐 주는 거예요. 안 돼. 안 돼. 난 그러지 않겠어. 라고 이야기할 수 있나요? 좋아요. 자, 또 두 번째. 어, 아, 교회 가기 싫어. 놀러 갈 거야. 캠핑 갈 거야. 이렇게 떼쓰는 친구 있나요? 있어요? 아, 우리, 우리 친구들은 아직 어려서 그렇지 않죠. 그쵸? 우리 친구들 조금만 더 크면은 우리 교회보다 우리 친구들이 좋아지고 또 예쁜 곳, 재밌는 곳, 놀이동산 이런 데가 재밌어질 거예요. 우리 교회 오기 싫어 라고 하면 될까요? 누가 주는 마음일까요? 맞아요. 마귀가 주는 마음이에요. 또 또, 어, 이 친구가 우는데 진짜 속상한 이유예요. 왜 우냐면, 아, 나는 아무래도 예수님을 잘 안 믿는 것 같아. 왜냐면 나는 날마다 죄를 짓는 걸, 나는 날마다 엄마 아빠 말 듣기가 싫어. 나는 세임아, 세임아, 언니 때리면 돼요, 안 돼요? 언니 때리면 안 되죠? 그쵸? 응. 그쵸? 언니 때리면 안 돼요, 그죠? 언니 때리면, 어, 방금도 마귀가 이렇게 속인 것 같아요, 세임이를. 안 돼요, 알겠죠? 언니 때리면 안 돼요. 자, 왜 우냐면, 어, 나는 구원받지 못한 것 같아 라고 하고 이렇게 우는 거예요. 우리 친구들, 그럴까요? 그럴까요? 우리 친구들이 죄를 짓는다고 해서 구원받지 않을까요? 아니요, 아니에요. 자, 우리 부모님들도 잘 들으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죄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기로 작정하셨다. 맞나요? 맞아요? 네, 맞습니다. 이게 맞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어서 구원받기로 작정하셨다. 맞나요? 그거 아니에요. 우리가 믿지 않을 때, 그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구원하시기로 작정하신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공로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온전하신 의로우신 그 행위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우리의 행위가 아니라, 우리의 상태가 아니라 우리는 예수님 때문에 구원받게 되는 거예요. 맞습니까? 네, 맞습니다. 자, 그리고 또, 어, 어, 나는 아무래도, 나는 아무래도 예수님을 믿긴 하지만 구원받지 못한 것 같아. 왜냐면 예수님이 나는 안 사랑하시는 것 같아. 우리 친구들 맞을까요? 아니요. 예수님은 우리 친구들을 너무너무 사랑하세요. 그래서 얼마나 사랑하셨냐면 자신이 죽기까지 우리 친구들을 너무너무 사랑하셨어요. 그래서 우리 친구들 이런 나쁜 생각이 들 때마다 우리가 어떻게 해야 돼요? 진리의 허리띠를 매고 의의 호심경을 차고 복음의 신을 신고 믿음의 방패를 들고 구원의 투구를 쓰고 성령의 검으로 마귀에게 맞서서 싸워서 마귀를 대적해야 해요. 할 수 있나요? 맞아요. 이런, 이런 생각이 들 때마다 우리가 이렇게 무장해서 우리의 힘으로 이기는 건가요? 아니죠. 그쵸? 하나님의, 하나님이 주신 것들로 우리는 이겨낼 수 있는 거예요. 자, 우리 친구들 할 수 있는 친구는 자, 전사님처럼 두 손을 한번 들어보세요. 두 손을 들고 어디에 모을까요? 엉덩이에 모을까요? 어디에 모아요? 입, 입에 한번 모아보세요. 자, 자, 입에 모으고, 자, 이렇게 크게 외치는 거예요. 자, 전사님 봤을 때 이준이가 제일 클 것 같거든요. 이준이보다 무조건 크게 얘기해야 돼요. 자, 시작. 하나님의 전신갑주를 입고 매일매일 승리해요. 승리해요. 좋아요. 우리 친구들 승리할 수 있을 거예요. 자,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자, 기도할 때 누가 누워 있나요? 자, 두 눈 감고 손 모으고 자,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전신갑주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전신갑주는 우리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물이고 하나님의 은혜인 것을 우리가 알게 하여 주시옵시고, 우리가 매일매일 마귀의 공격으로부터 승리하며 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